<laughs> 다시 나와봐. 찰이야, 찰이야, 찰이야. <laughs> 이불 느낌이 좋아. 찰이야. 오, 그거 왜 하고 있는 거야? <laughs> 이불 또 나와보세요. <laughs> 이거 왜 하는 거야? <laughs> 으아, 회방꾼이 나타났다. 이러면 또 머리끄댕이 잡겠지. 왜 이거 잘하고 있었는데 방해하러 갔어? 아니, 와, 아쉽네. 그러면 이불 덮었다가 벗었다 하는 짤짤이 영상 여기까지.